안녕하세요. 토요일 저녁 여섯 시 삼십 분입니다. 저는 내일 시댁에 가요. 아침 일찍 출발하기로 했거든요. 근데 지금 되게 재밌는 걸 만들고 있어요. 이거 다 손으로 해야 되는 건데, 그 얼마 전에, 음, 거의 한 달 됐는데 작은 오빠, 어, 생일에 이제 작은 오빠한테 딸이 셋이거든요. 그 딸 셋이, 음, 그 아빠 칠순을 그냥 보내기 아쉬웠는지 이제 급하게 어떤 이벤트를 했어요. 그래서 그 동생들 초대해서 이제 저도 갔는데, 거기서 이제 오빠가 <laughs> 그 막 케이크에서 막 돈을 뽑는 거예요. 그게 칠순이었으니까 칠십만 원이었을 것 같아요. 근데 보는 사람들도 즐겁고 막 그 뽑는 돈을 막 뽑는 케이크에서 막 돈을 뽑는 오빠도 되게 음, 행복해 보였고, 그래가지고 딱 보자마자 이제 아, 우리 아버님도 행복, 이렇게 기뻐하시겠다 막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도 이제 그 재료를 준비했, 아니, 그 재료를 주문했어요. 그래가지고 계속 진작에 왔는데, 아, 내일 가니까 오늘 이제 이걸 해야 돼요. 케이크를 사왔는데 케이크를 파서 이제 이걸 집어넣어야 되거든요. 이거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 이제 이거 보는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. 아, 막 기대돼요. 음, 작년에 아버님 팔순이셨는데도 제가 이제 항암도 하고 그때 코로나도 되게 뭐랄까 막 난리 나서 코로나로 막 굉장히 분위기도 그래서 어, 그냥 팔순을 못했어요. 저는 찾아뵙지도 못했죠. 제가 그때 작년 십이월 이맘때면은 사 차랑 오 차 사이였던 것 같아요. 항암. 제가 일월 이십육일에 이제 항암이 끝났으니까 그때 아마 몸이 굉장히 항암할 때마다 쇠약해졌는데 그때 그랬을 것 같아요. 그거 생각하면 진짜 그 요즘에 일상이 너무너무 감사하고 행복한 거죠. 아, 제가 이제 어떤 방송을, 아, 어떤 유튜브 방송이었는데 마음공부 채널이었나? 거기서 인생을 그 숙제처럼 살지 말고 축제처럼 살으라는 거예요. 근데 그게 너무 와닿더라고요. 제가 이제 오십에 암 수술을 했으니까 나머지 오십, 아니, 나머지 세월 이제 새로 사는 기분으로 산다면 정말 저는 내 인생을 태어났으니까 살긴 사는데 그냥 성실히 사는 거, 열심히 사는 거 외에는 아, 너무 힘겹게 막 숨이 헉헉 막히도록 그렇게 숙제처럼 인생을 산 것 같아서, 아, 저거 내 나한테 와닿는 얘긴데, 그래가지고 아유, 보여줄게요. 그래가지고 돈을 이제 여기다가 하나씩 다 집어넣어야지.
음.
은행 갔더니 오만 원짜리는 신권이 있고 만 원짜리는 신권이 없다고 해서 거기서 깨끗한 걸로 골라주긴 했는데 팔십일만 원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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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오만.
그러니까 시용씨 케이크를 얘를 집어넣으려면 케이크를 패야 되는 거야.
이거 집어넣었나?
이건 이제 돈 똘똘 말아서 넣고 케이크 하나 넣고 이렇게 하는 거야.
어, 그 케이크는
응. 이거 케이크에다 집어넣을 거니까 비닐로.
응, 그거
음. 원래는 소, 이걸로 소독하고 넣으라는데 이제 저기 비닐팩에 싸서 해야지 케이크.
아버님 생신 축하합니다.
자, 손 빌고, 손 빌고 끄십시오. 아, 어머니랑, 자, 돈 좀 잡아 당기십시오, 이제.
아버님 이제 그거 다. 네.
네. 어머니, 아버님.
그 잡아당겨 보세요, 아버님.
뭐? 빼시오. 네.
응.
아버님이랑 같이 어머니랑.
슬슬.
천천히.
잡아당기면 뭐 나와?
네.
아니, 해봐요.
이거 뭐야?
어어어어어.
야, 그거 얼마냐?
어어어.
아유, 잘.
좀 돌아와라 좀.
아,
저 신나게 와봐 한번.
어, 왜 이렇게 안 나오지?
많이 나오면 안 돼.
야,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니냐?
어, 이상하다. 이거 어디.
안, 안 보다.
통이 네, 땡, 당겨보십시오.
아니, 아니.
오!
통째로 나왔냐?
돈통이 나왔다.
아유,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, 이거. 어제 이거 시험자고 만들자고 힘들었는데.
야, 돈 천만 원 넣냐?
아니, 아니, 왜 이러냐.
그런 게.
빼서 잡아당겨, 그러면.
아, 잠깐만, 잠깐만, 여기. 아, 이렇게, 이렇게 돼가지고.
잘 걸렸나 봐. 뭐가 걸렸나 봐.
아, 잘못됐구만, 이게.
잠깐만요, 잠깐만요, 아버님. 아, 진짜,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.
우와!
그런 게.
그러니까 이렇게 됐냐?
내가 듣지. 안 된다.
뭐가, 뭐가 이렇게 엉켰냐?
우와! 뭐 백만 원 넘게 들어있는 것 같은데.
에?
이상한.
순서가 잘못된 것 같아.
그러니까, 이거, 아, 이거 뭐가, 줄줄 나와야 되는데?
여기서 잘못됐구만.
줄. <laughs> 망했다! 돈 줄줄 안 나온다!
아버님, 여기, 여기까지 가봐요, 그냥. 이렇게 해서.
어이구, 그래.
아유, 진짜.
어, 잘해라, 잘해.
어머.
다, 다 까버리면 뭐.
잘해, 잘해.
아, 여기서부터 그럼 다시.
어, 잘라야 되겠다. 실은 가위죠.
아.
그래, 그래, 이거 자르면 돼.
아버님, 일어나서 잡으세요.
아, 여기가
근데 또 만 원짜리, 오만 원짜리 아니고 만 원짜리네.
테이프가,
천 원짜리는 없냐?
테이프가 붙어버렸네.
테이프가 붙어가지고, 아이고야.
아.
망했네, 망했어.
아빠, 이렇게. 아.
이거 내 뭐?
어.
<laughs>
테이프가
망했어.